지금 우리 시대에 정말 필요한 게 뭘까 생각해 봅니다. 많은 게 필요하겠지만 사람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도 어떤 선거가 있게 되면 국민들의 열망에 부응하는 사람을 열심히 찾고 있는데, 참 사람을 찾는데 사람을 찾기가 어려운 시대이지요. 특별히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위치에 있는 경우는 더더욱 정말 사람을 찾고 있는데 그런 사람을 찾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찾지만 사실 하나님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 사람을 찾고 있는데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실까? 성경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계시하는 책입니다. 근데 계시하는 방법이 다양합니다만 인물을 통해서, 특별히 성경에 나타난 인물들이 하나님이 누군지를 계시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뚜렷하게 대조되는 인물, 구약에서는 우리 에서와 야곱 같은 인물, 또 여기 오늘 나오는 사울과 다윗 같은 인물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누구인지를 또 이 두 사람을 거울로 삼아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수요일에는 사울이 키도 크고 또 초기는 겸손했고 또 그 시대 사사 시대 후기의 그 전쟁을 수행하는 그 상비군 장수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만한 자로 택함을 받았음에도 그가 왜 초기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 그 이유가 블레셋과의 싸움, 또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보여준 그의 태도가 하나님이 생각하는 기준과 완전히 틀렸다. 그래서 사실 폐위가 됐습니다. 어쩌면 요즘 시대에는 굉장히 이제에 밝고 또 자기 실속을 챙기고 또 그런 사람이 우리 시대는 맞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 사울은 결격 사유를 가진 왕이 됐고, 그 다음 왕으로 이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다윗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기준으로 다윗을 보고 만족해 하셨는가? 물론 다윗이 그 뒤에도 실수는 많이 했지만 사람을 우리도 만날 때 그 사람이 실수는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기본 중심이 괜찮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뭔가 큰 실수는 없는데 참 불편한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보면, 자, 여러분 알듯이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이 있고 난 다음에 현직으로서 왕에 있긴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은 사울에서 떠났던 상태이고, 또 사울 다음의 왕을 하나님이 준비시키고 있었는데, 그래서 누구의 집을 찾아갑니까? 사무엘이 이새의 집을 찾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베들레헴에 살았던 이 이새라고 하는 이 가문을 찾아가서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만나지 않습니까? 형에서부터 쭉 만나게 되는데, 7명 아들을 만나면서 외모로 볼 때 다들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사무엘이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 이런 그 구약이 굉장히 문학적이에요. 이 속에 이제 복선이 있기도 한데, 그러니까 사무엘이 그의 눈으로 볼 때 이 사람이 정말 주님의 마음에 들겠구나 했는데 하나님 볼 때는 아니다라고 선포를 받죠. 그러니까 사람은 사실 열 길 마음속을 잘 한 길 마음속을 못 보는 존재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제 그때 하셨던 말씀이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씩 다 데리고 왔는데 아무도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서 아들이 전부냐? 그러니까 한 명이 더 있습니다. 그는 저기 들판에 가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를 데려오라 그러는데 아마 이 다윗이 총 8명 중에 제일 막내라기보다 아마 이복 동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뭐 정확하게 성경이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 좀 가족 관계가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일 어린 막내가 힘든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다윗을 보시고는 다윗을 내가 마음에 들어 하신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다윗의 어떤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다윗이 내 마음에 든다고 하신 걸까요? 양을 치다가 달려온, 정말 양치다가 그 복장으로 그대로 달려온 이 어린 소년의 무엇을 하나님이 보셨길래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하신 것일까?
들에서 양을 치고 있었을 때 다윗의 모습 중에 하나가 맹수들이 찾아오면 그 맹수들이 그 목자를 위협할 때 대부분 어떻게 했을까요? 무섭고 두렵고 내가 살아야 되니까 양이 몇 마리 잡혀가더라도 내가 도망치고 주인에게는 또 아버지에게는 사자가 와서 물어갔다고 그러면 누가 말하겠어요? 사자가 와서 물어갔는데, 곰이 와서 물어갔는데, 그렇게 하면 충분히 변명할 이유가 되는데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싸우고 곰과 싸우는, 그러니까 자기에게 맡겨진 양에 대해서는 철저히 보호하겠다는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목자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중심에서 봤던 게 바로 뭔가? 바로 이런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양들조차도 이런 마음으로 지키는 사람이라면 백성들을 어떻게 지킬까를 하나님이 생각하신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다윗을 정말 흡족하게 생각했던 아주 핵심적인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다윗의 이런 모습과 대조되는 사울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무슨 모습을 봤길래, 사울이 뭘 특별히 잘못했길래 하나님은 사울을 만족해 하지 않으신 고 또 그를 사실상 왕직에서 폐위를 하게 된 것입니까? 바로 지난주 봤지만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르게 됐을 때 하나님은 아말렉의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 전쟁은 하나님의 뜻에 의한 악의 심판 전쟁이다 하고 하나님이 선언하셨고, 또 이 선언에 전쟁에 있어서는 악에 대한 심판이기 때문에 이 전쟁을 통해서 얻는 어떤 전리품이나 또 그로 인한 종들을 취하는 것 같은 이익을 추구하는 전쟁이 되면 안 된다. 이것은 악에 대한 심판 전쟁이다 라고 선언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그 중에 좋은 전리품은 다 챙기고 또 나중에 혹시라도 자기에게 조공을 바칠 수도 있다고 예상되는 왕 아각도 살려주는 모습을 사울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내가 이 좋은 전리품을 아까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앞에는 그런 변명이 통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고는 이 사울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정말 선택한 왕의 모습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것보다 자기의 욕심을 먼저 채우는 것이 우선이 됐던 이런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우리도 선거가 있으면 공약을, 백성들을 위한 공약을 하고 또 백성을 위해서 헌신을 하겠다고 하지만 어떤 분 또 다수는 지나고 나면 결국 백성을 위해서 헌신한 건지 백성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챙긴 건지 구분이 안 되는 결과를 우리가 흔히 이제 보는 것처럼 바로 그런 이제 모습을 하나님이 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사울이 전리품을 더 얻기 위해서, 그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긴 백성들을 전쟁으로 내몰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전리품을 더 얻기, 보통 일반 왕들이 그러듯이 더 영토를 차지하고 노예를 더 많이 부리고 전리품을 얻기 위해서 백성들을 전쟁으로 내모는 왕이 되면 이건 하나님이 원하는 왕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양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졌던 다윗하고 전리품을 챙기기 위해서 백성을 전쟁터에 내보낼 수 있는 왕은 얼마나 뚜렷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까? 이런 모습을 보고는 하나님이 다윗을 흡족하게 생각하게 된 거지요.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이 사울의 이런 모습을 보고 새로운 왕을 찾기 위해서 어디로 보내느냐 하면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라고 그래요. 베들레헴에 가서 이새의 집안에 갔는데 그 중에서 저기 양을 치고 있는 목동 다윗을 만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를 만났다 이렇게 했는데, 이 다윗을 베들레헴에서 만났던 이 사건은 역사적 사건이지만 동시에 묘한 예언이 됩니다. 여러분, 그 시대도 그렇지만 진정한 왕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1세기 때 팔레스타인 스스로 아우구스투스가 존귀한 신이란 뜻이거든요. 스스로를 자기를 신의 자리로 올려놓은 그 왕이 존재하고 있는데 사실 그 로마 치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왕을 찾고 있었어요. 진짜 왕을 그리워하고 있고 찾고 있는 중에 헤롯이 왕으로 통치하고 있었고 아우구스투스가 왕으로 통치하고 있었던 바로 그때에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왕을 찾으러 오는데 어디로 옵니까? 베들레헴으로 오는 거예요. 베들레헴에서 왕을 만나지요. 이 왕은 어떤 왕입니까? 사실 다윗의 모습을 약간 반영해주는, 그러니까 자기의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던져서 사자와 싸우는 바로 그런 다윗의 모습처럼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지는 왕이 지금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텐데, 바로 그런 왕이 다윗이 베들레헴 출신으로 이제 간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중심과 다윗의 중심을 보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바로 이런 중심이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 이게 위로도 되고 두려움도 돼요. 사실 누가 100% 하나님 앞에 나는 정말 다윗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위로도 되고 두려움도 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마지막 그 재판, 그 심판 종말 때에 결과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말씀을 하시잖아요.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된다는 이 이야기도 그 사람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는 기준이 틀리다 보니까, 그 기준이 틀리면 여기가 기준이면 여기 1등인데 여기가 기준이면 1등이 딱 바뀌어버리잖아요. 이제 그런 참 하나님 앞에서의 기준을 생각하고 이제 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런 교훈을 받게 됩니다. 근데 요즘은 정말 이런 하나님이 내 중심을 보고 있다는 의식을 얼마만큼 갖고 있을까? 동양과 서양의, 동양은 체면 문화이고 또 서양은 그에 비해서는 그래도 보이지 않는 신이 사람이 없을 때라도 어디선가 나를 보고 있다는 의식 때문에 비교적 정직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체면 문화라는 것은 사람 앞에서 외모를 꾸미는 문화거든요. 사람 앞에서 내가 이래 보이면 안 되지. 뒤에 가서는 어떻게 할지라도. 그러니까 이런 자기의 마음의 태도, 사람이 없을 때, 남이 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이 나를 본다고 하는 의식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속한 교단이 고신교단인데, 고신교단 신학대학원에 가면 큰 바위돌에 글을 하나 새겨놨어요. 그게 바로 코람데오라는 걸 새겨놨어요. 이제 켈빈이라는 사람이 평생에 자기의 모토로 삼았던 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이제 그런 모토를 갖고 살았는데, 켈빈이라는 사람의 신학을 쭉 공부한 사람들은 켈빈 신학을 몇 가지로 정리를 해요. 하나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두 번째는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중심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뭔가, 어떤 이유로 하나님이 다윗을 마음에 합했다고 했을까? 지금 이제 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보여준 다윗의 모습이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전쟁에는 기습전도 있고 전면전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매복에 있다가 밤에 야밤에 기습하기도 하고 그냥 낮에 넓은 들판에서 전 군대가 막 들판에서 함께 싸우는 전면전도 있지만 그 군대의 대표 장수가 나와서 대표끼리 싸운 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이기고 짐을 결정하는 그런 전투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조건 아래서 블레셋의 대표 장수 골리앗이 나오고 이스라엘에서도 대표 장수가 나와야 되는데 대표 장수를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블레셋의 골리앗이 나와서 정말 심리전으로 막 위협을 가하고 너희에게는 뭐 장수가 없느냐 모욕도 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 며칠을 이제 대치하고 있었던 상황에 있었던 거지요. 그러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점점 우리는 이길 수 없다는 두려움이 지배하고 있고 이미 싸우기도 전에 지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입으로 사실 창과 칼을 던지기 전에 말을 통해서 그 마음속에 폭탄을 계속 터뜨린 거예요. 즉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계속해서 던집니다. 근데 이런 골리앗의 무장한 모습과 그의 입에서 나오는 이 폭탄 같은 말을 마음에 받으면서 그 말을 들었던 백성들이 정말 정신이 마비되는 듯한, 다 얼어붙고 마치 노려보는 뱀 앞에 벌벌 떨고 있는 생쥐같이 그렇게 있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7장 11절에 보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때 한 사람이 등장하지요. 그러니까 형에게 음식을 갖다 주기 위해서 등장한 다윗인데 그가 골리앗을 받고 그가 하는 말을 들었어요. 사실 골리앗을 봤기 때문에 다윗이 싸우기로 마음을 먹은 게 아니고 골리앗이 하는 말을 듣고 분노해서 골리앗과 싸우기로 했는데 그가 뭘 말합니까? 17장 23절에 보니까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자가 그 전열에 나와 전과 같은 말을 하며 다윗이 들으니라 그래 됐어요. 다윗이 그걸 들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들었던 그 말이 어떤 말이냐?
이 할례받지 듣고는 그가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듣고 그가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17장 26절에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17장 36절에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못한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랬어요. 자기가 싸워야 되겠다고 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는다. 이것을 참지 못하는 거예요. 이걸 이제 하나님이 참 귀하게 여기신 이유가 되겠는데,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골리앗에게 나아가서 이제 그와 싸우는데, 우리가 알듯이 막대기 하나, 물맷돌 5개를 들고 갑니다만 사실 그에게 보이지 않는 진짜 무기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진짜 무기를 가지고 이제 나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 우리는 지금 이름은 있지만 이름이 말하는 게 곧 실제 존재한다고 믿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하나의 사인일 뿐이지 그 이름이 지칭하는 대상이 실제로 존재하고 살아있고 능력이 있고 그런 걸 믿지 않습니다만은, 옛날에는 그 여호와 이름 그러면 이름으로 부르는 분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굳게 믿었던 그런 시대였어요. 이걸 뭐 철학적으로 실재론, 유명론 그렇게 말하는데, 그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즉 그에게는 하나님의 이름은 살아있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만 사실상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고 있으면서 하나님은 살아있는 존재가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있었으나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그러면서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이 두려운 현실 앞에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란 더 생생한 현실을 보는 눈을 가지게 됐습니다. 참 다윗이 가진 이런 믿음의 눈이 굉장히 부럽습니다. 근데 우리도 우리의 문제 앞에 섰을 때 문제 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는 눈을 갖는다. 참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마땅한 모습입니다만 어쨌든 다윗이 이제 그런 태도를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다윗은 전쟁터에서 골리앗이라고 하는 엄청난 산 같은 현실보다 더 분명한 영적 현실인 살아계신 하나님을 봤다는 것입니다. 요즘 옛날 사람은 보이는 현실 넘어서 가상 사이버 현실이 있다 그러면 그게 무엇이 하고 전부 의문을 표했을 것입니다. 지금은 가상현실, 실제 현실의 한 반반을 살아가는 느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우리는 어쩌면 가상현실의 존재는 몸으로 체험하며 살아가지만 영적 현실은 거의 감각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영적 현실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게 됐던 거죠. 그래서 그가 이제 했던 유명한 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랬어요. 초등학교 아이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불량배 중학생쯤 되면 이제 덩치도 크고 막 위협하고 다가오면 이 초등학생 아이가 겁없이 그 중학생에게 대들 수 있는 이유는 정신이 나갔든지 아니면 그 뒤에 자기 아버지가 있다는 걸 알든지 둘 중에 하나. 다윗 경우는 내 뒤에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골리앗 앞에 나가게 됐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 모욕받는 것을 너무너무 가슴 아파하게 여기는 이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협족했던 거예요. 지금 우리 땅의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존재합니다. 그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이름을 꼬리표처럼 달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질 수도 있고 높임을 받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 내 개인의 명예가 조금 다친다거나 내 자존심을 조금 건드린다 그러면 견디지 못해 합니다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는다, 그런 일에 대해서는 정말 내 이름이 모욕받는 것 이상으로 의분을 느끼고 정말 거룩한 분노에 휩싸이고 있는가. 지금 사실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오히려 이런저런 이유로 땅에 막 실추시키고 있는 나 자신의 우리의 이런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가슴 아파하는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가. 만약 그러한 정말 애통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는 것을 견디지 못해 하는 이 다윗을 보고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 했던 것입니다. 근데 사울은 어떻게 했는가?
사울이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고 나서 어쨌든 사무엘이 오기 전에 자기가 제사를 드리고 또 전쟁을 치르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서 블레셋으로부터 건져 주시게 됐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다윗은 자기의 이름을 남기기 위해서 기념비를 자기 이름을 세워요. 얼마나 달라요? 자기 능력으로 이긴 전쟁이 아닌 전쟁을 끝낸 다음에 자기의 공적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 이름으로 기념비를 세우는 사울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는 것을 견디지 못해서 골리앗 앞에 감히 갑옷도 없이 물맷돌 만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달려가는 다윗하고 얼마나 차이가 납니까? 이런 걸 보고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골리앗이라고 하는 악 앞에 또 마주하고 있고 정말 너무나 큰 어려움 앞에서 있습니다만, 하나님은 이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나가는 그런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계신다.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신가? 다윗에게서 봤던 이런 모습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심이 바른 사람, 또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기를 원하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 우리가 주기도문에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이 세상 가운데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이제 기도 제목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인데, 우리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는 말도 사실 같은 맥락입니다만, 우리의 관심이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고 교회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 모습으로 세우기를 원하는 그런 갈망이 성도들 속에 굉장히 많아야 되는 시대인데, 지금 어떻게 사는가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어떤 편하게, 편리하게, 안락하게, 쉽게 이렇게 사는 것에 관심이 많고, 하나님의 이름이 담겨있는 교회가 이 땅 가운데 거룩해지기를 원하는 갈망이 상대적으로 점점 약해지는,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 누구를 지금 찾고 계실까? 다윗과 같은 사람을 지금 찾고 찾고 계신데 그런 사람을 별로 찾지 못해서 하나님이 안타까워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해보게 됩니다. 어느 시대든 우리를 싸우려고 드는 골리앗이 있습니다. 골리앗이 우리 앞에 서 있을 때 어느 누구도 다윗과 같은 방식이 아니면 결코 이길 수 없는 이 사단이 다양한 형태로 우리를 지금 공격해 오고 있고, 요즘 어떨 때는 달콤한 방식으로, 어떨 때는 언론이란 방식으로, 어떨 때는 오해, 어떨 때는 정치적 등등의 수많은 방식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모욕을 받기도 하는 이 현실 속에서 거룩한 의분을 가지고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그런 거룩한 의분을 회복하는 교회를 하나님이 찾고 계시지 않을까. 우리가 이런 다윗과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로 설 수 있도록 먼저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고 또 한국 교회가 그렇게 되도록 기도해야 될 때가 됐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다윗, 사울 대조해서 봤던 이 모습을 생각하면서 먼저 개인적으로는 나는 하나님 보실 때 내 중심이 어떨까? 또 내 삶의 목적, 나의 이름, 나의 존재를 드러냄이 목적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 정말 더 일차적인 목적인가? 참 이런 믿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드시고 우리 시대의 교회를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애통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 우리를 붙장이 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되게 해주소서. 이 시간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